적으로 이렇게 명문화를 한다고 한다면 그 servant 리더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뭐 하인의 리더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은 섬김의 리더십이 오히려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, 뭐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좀 최연소 팀장 뭐 이렇게 저도 나이 드신 분들이 좀 팀장 시절에 많았고, 그리고 저는 또 아이티라는 어떤 특수성이 있다 보니까 주변에 어떤 해결해야 되는 이슈들, 팀원들이 더 일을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주는 어떤 팀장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해왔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실장이 되고 뭐 그룹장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올라가면서도 계속 같이 동료로서 파트너로서 일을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신경을 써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직원들이 정말 순수한 동료로서 인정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뭐 군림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, 그런 것들이 오히려 저 기존의 그 경험에 있어서는 어떤 보스형 리더십에 있어서는 체질적으로 좀 저항감도 생겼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 직원, 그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님 분위기로 호칭을 하고요. 뭐뭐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대표님이긴 하지만 뭐 대부분 이제 사석에서는 어 되게 편한 어떤 관계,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좀 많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저희 회사 업이 아이티다 보니까 이제 잭 웰치에 대해서도 저도 많이 책도 보기도 하고 공부도 해보기도 했는데 많이 동떨어진 얘기들이 좀 많더라고요. 뭐, 뭐 대표적으로 유명한 거는 이제 하위 십 퍼센트는 무조건 잘라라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, 그리고 뭐, 뭐, 뭐야, 중성자 잭이라는 별명도 있듯이 되게 사람들을 관리형으로 이제 몰아붙이는 그런 쪽, 뭐 주주 가치 그 최대 뭐 이런 쪽으로 신경을 쓰잖아요, 그분은. 근데 저희 쪽 업에서는 그렇게 하다가는 반감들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실제 뭔가 이렇게 저희가 어, 그 어떤 표현에 있어서는 그 신발 공장이랑 거의 똑같거든요. 저희는 컴퓨터 쪽을 이, 일을 하지만 책상에 앉아서 미싱을 다루듯이 재봉틀을 다루듯이 그 재봉틀이 컴퓨터로 대체되어 있다는 것만 좀 다르지 굉장히 노동집약적인 형태의 업입니다. 사실은. 그 대부분은 잘 모르시지만 소프트웨어 공학들, 그 개발 그 업들도 대부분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거기서 퍼포먼스를 내야 되는데 그것들을 그 수치로만 관리할 수는 없거든요. 예전 아주 오래전에 막 그 팔, 구십 년대에는 코드를 몇만 줄 짠 걸로 돈을 매긴 적도 있었어요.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사람들이 abusing을 또 해요. 거기다가 어, 동시를 막 적어놓는 경우도 있거든요. 코드 수를 늘리려고 주석 처리를 하면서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관리형으로 가는 거는 되게 어렵다고 보고요. 하지만은 또 뭐 정답은 없잖아요, 경영에서는. 한때 그 시대를 풍미했던 그 잭 웰치의 역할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. 저는 잭 웰치가 무조건 나쁘다 틀렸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 시대적인 어떤 퍼즐 조각은 맞았을 거고요. 근데 그 시대가 변하면서 그 퍼즐 조각이 이제는 틀려서 튕겨 나온 거겠죠.
거기에 이제 반대로는 그 사스라는 업체 짐 굿나잇인가 하는 분의 얘기가 그 잭 웰치랑 거, 거의 극과 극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잭 웰치는 이제 잡초, 그 뭐라 그럴까, 직원들을 잡초로 보고 잡초들은 뽑아버려야 돼, 뭐 이런 강한 리더십이라면, 그분은 이제 꽃밭 이론이라고 해가지고 어, 이, 이쪽에서 잘 자라지 못하면 저쪽으로 옮겨 심어주면 돼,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분들은 그 사스의 그 직원은 그 최대 복지 혜택을 누리면서 성장을 시키려고 했고, 그걸 또 본받아서 했던 게 구글이나 애플, 아마존 같은 업체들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보면 저희는 저, 저나 뭐 이제 이 아이티 업에서는 대부분 네이버 복지 최고라고 하고 카카오 복지 최고라고 하고 엔씨소프트에는 뭐, 뭐 목욕탕도 있고 헬스센터도 있고 하듯이 직원들을 최대한, 어, 잘 생활하게 하면서 거기서 이제 퍼포먼스를 끌어내려고, 어, 뭔가 이렇게, 어, 정원을 가꾼다?
음. 음.
그런 형태로 보는 거죠. 그래서 뭐 잭 웰치가 틀려서 지이에 지금 위기가 왔다.
음.
근데 그거는 시대가 좀 시대상이 있었고, 한편으로는 시대가 좀 변하는 과정에서 뭔가 그 조직이 이제 또 변하지 못했던, 이미 잭 웰치가 떠나던 시절에선 되게 최고점을 찍었잖아요.
음. 음.
근데 떠난 다음에 이제 변화를 추구하지 못했던 측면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.
음.
거기서 이제 결국에는 결정은 그 혼자 내릴 수밖에 없죠.
예.
혼자 내릴 수밖에 없고, 그걸 이제 독단적이냐 아니냐라는 소리를 이제 그 듣게 되는 경우가 아니려면, 독단적이 아니려면 충분한 의견 청취를 하고 어떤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어, 상황 판단을 하기 위해서 충분한 정보들을 많이 듣고 결정은 마지막으로 내려줘야죠.
음. 음. 음.
제가 이제 다수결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니, 아닙니까?
음. 음.
뭐, 뭐 이게 뭐 모든 일이 다수결로 해결될 수 있으면 제가 있을 필요는 없는 <laughs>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결정, 중요한 결정은 제가 결론적으로 내릴 수밖에 없죠. 네.
음.
그게 이제 뭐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해도 책임 그 권한까지 다 맡길 수는 없는 거고요. 네.
음.
일정한 뭐 업무의 위임과 분배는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최종적인 판단은 내릴 수밖에 없죠.